안녕하세요. 성북구 보건소와 긱앤잡이 함께하는 유아체육 2탄. 오늘은 원마커를 이용하여 징검다리 건너기 활동과 원마커 색깔 밟고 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, 5생의 경우 원마커의 간격이 넓을 수 있으므로 원마커 앞까지 간 후 원마커를 건너도록 해주세요. 출발선에 있는 원마커와 똑같은 색깔의 원마커를 밟고 오도록 할게요. 출발! 자, 이번에는 얘기해주는 두 가지 색깔을 연속으로 밟고 올게요. 자, 첫 번째 색깔 파란색, 두 번째 색깔 노란색 밟고 올게요. 출발! 자, 이번에는 첫 번째 색깔 주황색, 두 번째 색깔 노란색.
출발! 이번에는 첫 번째 색깔 보라색, 두 번째 색깔 초록색. 오른발 위치에 노란색, 왼발 위치에 파란색 원마커를 놔주시면 아이는 원마커 위에 올라가서 오른발로는 노란색, 왼발로는 파란색 원마커를 밟고 올게요. 자, 올라가 주시고요. 출발! 이번에는 얘기해주는 지정 색깔을 중간 끝부분에 둘 다 밟고 올게요. 보라색 밟고 올게요. 파란색 밟고 올게요. 이번에는 두 가지 색깔을 말해줄 거예요. 첫 번째 얘기해준 색깔은 중간 부분에서, 두 번째 얘기해준 색깔은 끝부분에서 밟고 올게요. 자, 첫 번째 색깔은 노란색, 두 번째 색깔은 주황색. 출발! 첫 번째 색깔은 초록색, 두 번째 색깔은 파란색. 출발! 이번에는 세 가지 색깔을 연속으로 얘기해 줄 거예요. 첫 번째 갈 때는 중간, 두 번째는 끝부분, 세 번째는 다시 돌아올 때의 중간 색깔이에요. 첫 번째 보라색, 두 번째 노란색, 세 번째 초록색. 출발! 첫 번째 주황색, 두 번째 파란색, 세 번째 노란색. 출발!
이렇게 색깔로 정해줘도 되고, 저희처럼 만약에 원마커에 숫자가 써져 있는 원마커가 있으시다면 숫자로 지정 숫자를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. 이번에는 2인 1조로 게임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한 명은 원마커로 길을 계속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럼 다른 한 명은 올라와서 그 길을 건너는데, 앞에 건너서 길이 끊기면 뒤에 있는 원마커를 다시 앞으로 옮기면서 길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도착지 있는 데까지 만들어서 통과하면 되는데, 팀을 나눠서 게임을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.